기재위 간사 박수영입니다. 지난 15일 한국의 매일경제, 일본의 니케이, 중국의 환구15 등 3개 언론사가 한중일 3개국 최고경영자 CEO들에게 경영이 어려운 요인을 물어보았습니다. 그 1위가 일본은 인플레이션, 중국은 기후변화를 꼽았는데 한국은 무려 57%의 CEO가 정치 위험을 꼽았습니다. 백주에 국민 40% 이상이 지지하는 현직 대통령을 불법적으로 체포하는 K정치 리스크를 보자니 이웃나라 기업인들이 걱정하는 인플레이션이나 기후변화가 오히려 초라하게 느껴질 지경입니다. 정부에 바라는 점을 또 물어보았더니 1위가 일본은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노동력 감소에 대한 대책을 주문했고 중국의 기업인들은 자영업자 중소기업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을 요구했습니다. 반면 한국의 기업인 59%는 기업에 대한 정부 규제의 완화를 주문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우리의 경제 위기가 정치권이 초래한 정치적 인재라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출산, 인플레이션, 기후변화 등 전 세계적인 공통적 위기 요인 이외에 우리 기업인들은 정치 리스크라는 무거운 짐을 추가로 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기업이 절실히 원하는 민생경제를 위한 규제 완화는 물론 기업의 부담을 줄이고 투자를 활성화시키고자 하는 세법까지 정쟁의 볼모로 잡고 통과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적자국채 국채 발행을 통한 추경, 한국은행 총재도 반대하는 전국민 25만 원 살포, 지역화폐 발행, 무리한 상법 개정 등 국가 경제를 망칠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전 세계 기업과 경쟁해야만 하는 우리 기업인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고 속히 민생법안 처리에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